네, 안녕하세요. 한국 더블유엠 투자자문 운용대표 박경일입니다. 주식 투자의 두 번째 문법, 기술적 분석입니다. 기술적 분석이 뭘까요? 옆에 많은 숫자들이 보이시나요? 이 많은 숫자들을 우리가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것들을 시각적으로 차트화 시켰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잘 분석해보자 라고 하는 것이 기술적 분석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은 과거의 주가를 통해서 미래의 주식을 예측해 보는 거라고 정의할 수 있겠죠. 그 베이스는 뭐다? 옆에 보시는 많은 데이터들이고 우리가 시각화해 놓은 차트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차트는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다 아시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꼭 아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차트에 매일매일 기록되는 캔들이라고 하는 차트가 있습니다. 캔들은 보시는 것처럼 막대 하나에 그날의 시가와 고가, 저가, 종가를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색깔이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습니다. 빨간색인 경우에는 그날 시가에 비해서 종가가 올랐다라는 의미고요. 파란색의 경우에는 그날 시가에 비해서 종가가 떨어졌다, 빠졌다, 낮아졌다라는 의미입니다. 캔들 하나만으로도 여러 가지 분석 기법들이 있습니다만 이 시간에는 다 설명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 기본적인 부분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캔들을 시계열로 쭉 연속적으로 표시한 게 보시는 차트입니다. 이 차트를 통해서 우리는 미래의 주가가 어떻게 형성될 거다라고 저희가 예측을 해보는 겁니다. 차트의 기본은 두 가지의 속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격이죠. 자, 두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이 두 가지 지표를 이용해서 굉장히 많은 새로운 지표들을 만들어내는데요. 사실 대부분의 것들은 이 두 가지 지표에 파생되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늘 저는 그 중에서 두 가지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 차트를 이용한 추세 분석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패턴을 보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외에 여러 가지 부분들이 많지만 그 부분들은 다시 말씀드려서 여기서 파생된 거기 때문에 조금만 더 확장해서 생각해 보시면 될 겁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걸 암기 과목처럼 외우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다분히 상식적인 수준에서 이해하고 그리고 대응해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예, 추세 분석입니다. 추세 분석이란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지 하락하고 있는지 또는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는 횡보 국면에 있는지를 판단해보는 방법입니다. 추세 분석을 함에 있어서 가장 대표적인 지표가 뭘까요? 이동평균선입니다. 이동평균선 하나만 아셔도 거의 구십 퍼센트는 안다라고 이해하셔도 틀리지 않으실 겁니다. 이동평균선이란 형성되는 주가의 평균 수준을 내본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오 일 이동평균이면 오 일 동안의 주가의 평균 움직임이고요. 이십 일 이동평균이면 이십 일 동안의 주가의 평균 가격입니다. 주로 많이 사용하는 이동평균선은 오 일 이동평균선, 이십 일 이동평균선, 육십 일 이동평균선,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등이 있습니다. 이런 질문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육 일 이동평균선 쓰시-, 쓰면 안 되냐? 이십오 일 이동평균선 쓰면 안 되냐? 이런 질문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암기 과목이 아닙니다. 당연히 가-, 그 당연히 가능하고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해당 평균선의 속성을 우리가 잘 이해하기만 하면 됩니다. 통상 오 일 이동평균선을 단기 이동평균선이라고 그러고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중기 이동평균선이라고 합니다. 추세를 우리가 판단할 때 단기 이동평균선이 중기 이동평균선 또는 그보다 더 긴 장기 이동평균선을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상향 돌파한다면 그 부분들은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가 있고, 반대로 단기 이동평균선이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위에서 아래로 뚫고 내려오는 경우는 시세가 다소 보수적으로 형성될 수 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로 패턴 분석이 있습니다. 패턴은 주가의 움직임들을 좀 더 길게, 어, 늘려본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중바닥형이다라는 패턴을 볼 수가 있고요. 또는 삼중바닥형이라는 패턴도 볼 수 있습니다. 이중천정형도 있네요. 반대로 삼중천정형도 보입니다. 이중바닥형은 주가가 바닥에서 하락 국면을 벗어날 때 형성되는, 주로 형성되는 패턴입니다. 이런 패턴이 왜 바닥에서 나타나는 신호다라고 이해하실 수 있냐면, 주가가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주가가 하락할 때 계속 사는 시장의 주체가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이중바닥형보다는 삼중바닥형이 더 신뢰가 높겠죠. 자, 아까 보셨던 이중천정형, 삼중천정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는데 계속 위쪽에서 파는 누군가가 있구나 라는 현상이기 때문에 주가는 떨어지는 것 아니냐라고 예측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주식 투자의 문법 중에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가장 두, 중요한 두 가지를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